10월 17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상 20장, 데살로니가전서 3장, 다니엘 2장, 시편 106편입니다. 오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고대 시대의 전쟁은 그들이 믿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죄성을 가진 모든 인간의 본질은 다 신인 것 같습니다. 도움만 된다면 어떤 신이라도 믿을 준비가 된 것이죠. 마치 현대 인도의 그 힌두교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았지만 농사와 번영에 있어서는 바알과 아세라가 더 적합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겸하여 섬기는 것을 크게 주저하지 않았지요. 그들의 마음에는 다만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엘리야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임을 분명히 드러냈던 것입니다. 이제 아람의 벤하닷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지요. 아람은 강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너무 초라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물론 아람의 벤하닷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이미 확인해 본 것처럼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예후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을 작정하시고 말씀하셨지요. 그렇습니다. 이제 전쟁을 치를 아람의 벤하닷과 이스라엘의 아합, 이들은 이미 하나님께 버려진 자들, 하나님께서 버리기로 작정하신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여호와인 줄을 만민이 알기 원하셨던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들을 마음이 있는 자라면 누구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자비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현격한 차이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두 번이나 이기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싸움에서는 벤하닷은 여호와 하나님은 산지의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면 기필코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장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요. 하지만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 안에만 계시는 것도 아니고요. 강해 보이고 떠들썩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세미한 소리로 그것을 주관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가장 은밀한 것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니엘 2장에서 다니엘을 통해 왕의 그 꿈을 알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꿈에 대한 해석까지도 말씀하게 하십니다. 이 은밀한 왕의 꿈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한 그 꿈의 해석 또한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행하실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임을 기억하십시다. 가장 강하시고 가장 은밀한 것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내 기도와 나의 순종 가운데 세미한 소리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